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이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폭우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로부터 사 절 그리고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성경 이백육 쪽, 신약 성경 이백육 쪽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로 사 절까지 읽고 그리고 넘어가서 십칠 절 십팔 절을 읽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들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십칠 절입니다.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천구백삼 년 원산 지역에 있던 선교사들이 인도에서 들려지는 대부흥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거기에 도전을 받아서 야, 우리도 이 조선 땅을 위해 기도하자, 조선 땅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자 해서 선교사들의 기도 모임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도해도 이 부흥의 조짐이 없었습니다. 결국 이들이 다시 한번 모여서 회의를, 회의를 하게 됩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포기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동안 한 시간 기도하는 것을 두 시간으로 늘려서 기도해보자 라고 더 열심을 다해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디 선교사님이 갑자기 눈물을 흘리며 일어나서 자신의 죄를 자백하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나는 교만한 자입니다. 나를 돕던 조선 사람들이 무식하고 무지하다고 저는 그들을 무시했습니다. 나는 조선 사람들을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부흥을 막는 그런 돌이었습니다. 막는 자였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하디 선교사님의 이런 회개가 있은 뒤부터 마치 막힌 둑이 터져나가듯이 성령님이 그 자리에 강력하게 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불씨가 천구백칠 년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평양 장대현교회 평양 대부흥의 불씨가 되었던 것입니다. 천구백칠 년 일월 이일부터 십오일까지 평양에서 성경 사경회를 개최하는데 영적 분위기가 내내 너무나도 냉랭했던 겁니다. 그 자리에 있던 고포드 선교사님이 기록하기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치 놋쇠로 된 교회 지붕이 기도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막는 것 같이 답답했고 마치 사단이 회중을 압도하는 듯 했습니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런 분위기를 깬 것이 바로 길선주 장로님입니다. 회개의 영이 맞아 더 이상 침묵하지 못하고 길선주 장로가 이 밤에 벌떡 자리에서 일어나 회개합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막고 성령의 임재를 막는 아간이었습니다. 공개적으로 자신이 십 년 전에 죽은 친구의 재산을 몰래 착복한 사실을 고백합니다. 그런데요, 바로 이것이 도화선이 돼서 그곳에 회개영이 충만히 임하게 되고 여기서 저기서 성도들이 일어나 모두 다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자백하고 회개하며 성령의 놀라운 능력이 그 자리에 임하여 모든 사람들이 성령 충만받아 평양 대부흥의 시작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문제는 원인이 있죠. 욕조에 물이 내려가지 않는다면 하수구에 뭐가 막힌 것 때문입니다. 그렇듯이 우리의 영적인 문제, 하나님과의 교제의 문제, 기도응답의 문제, 거룩의 문제, 가정의 문제, 공동체의 문제가 있다면요, 거기에는 무언가 막힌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걸 뚫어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그 많은 문제의 원인을 다른 곳에서 찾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우리 자신이 문제의 원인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막는 거친 돌이 되었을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는 사실입니다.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의 가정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성령께서 그들에게 놀랍도록 임하시는 모습을 보고 그들 모두에게 세례를 베풀게 되지요. 그 소식이 온 유대에 빠르게 소문이 났습니다. 후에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에 갔을 때 할례자들, 예수를 믿었지만 율법주의 성향 가운데 아직도 사로잡힌 이 할례자들이 베드로를 비난하고 정죄합니다. 야, 어떻게 당신은 무할례자들의 집에 가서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할 수가 있느냐? 이건 불법 아니냐? 라고 따지는 겁니다. 그때 베드로가 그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자초지종을 설명하는 겁니다. 천사가 고넬료에게 나타나셔서 베드로를 청하라 했고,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이셔서 따라가라 하셨고, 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그 자리에 놀랍도록 성령의 능력이 임하는 것을 똑똑히 보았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 같은 성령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이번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가 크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신 것을 속되다 하지 말라 말씀하셨지요. 그리고 고넬료의 가정에 직접 가보고서는 아, 하나님이 이방인들 믿는 모든 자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 자신이 편견과 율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그 때문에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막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 깨뜨리고 벗어버리고 버리게 되었죠. 그런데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도들이 전에 자신과 똑같이 율법적인 편견과 관습에 얽매여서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을 막고 있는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한 겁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을 수 있겠는가? 그 말은 다시금 너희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을 수 있겠느냐 도전한 것입니다.
결국 베드로의 이 말에 그를 정죄하던 모든 사람들이 그만 할 말을 잃게 됩니다. 잠잠했죠. 그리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구나, 그 사실을 시인하고 인정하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역시 성도들은 지혜롭습니다. 깨달을 때 지혜로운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이 내 안에 없으면 우리도 무지로 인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영광을 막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기도가 내 삶에 없으면 내 스스로 하나님의 응답을 막고 기도 응답을 막고 하나님의 인도를 막는 그러한 거친 돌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죄를 짓고 살면 내 죄가 나뿐 아니라 이 죄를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복을 막고 공동체를 향한 성령의 역사를 막는 그러한 거친 돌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교만하면요, 내 스스로가 하나님을 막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을 거울 삼아 나를 비춰서 내 안에 있는 잘못된 생각과 편견과 오해와 편협한 사고방식과 하나님 뜻에 맞지 않는 모든 경솔함과 고집과 습관과 또 교만과 무지를 깨뜨려 버려야 합니다. 버려야 합니다. 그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주의 길을 평탄케 해야 할 성도가 도리어 하나님을 막는 자로 살지 맙시다. 만약에 내 안에 그런 모습들이 발견됐거든 잠잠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내가 틀리고 하나님이 맞음을, 맞음을 시인하고 고백하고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방식대로 순종하기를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마땅히 성도가 해야 할 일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먼저 우리 자신의 부족을 회개하시고 주를 막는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의 일을 부흥케 하는 일에 쓰임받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도 주의 거룩한 성령을 부으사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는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우리는 알지 못해 나도 모르게 주님의 뜻을 막는 자로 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교만하여 내 뜻이 하나님 앞에 설 때도 많이 있습니다. 내 죄로 말미암아 우리 가정이 고통을 당하고 내 죄로 말미암아 우리 공동체가 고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주의, 주의 말씀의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깨닫게 하여 주시옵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거친 것들을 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 하나님의 일을 평탄케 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는 자가 되기를 사모합니다. 주여, 지혜의 영을 더하시고 성령의 권능을 주사 우리로 깨닫고 주님 앞에 주님의 뜻을 위해 주님의 일을 행하는 자로, 주님을 섬기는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노은중앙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힘들어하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 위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개입하시고 역사하셔서 돕는 손길을 주시고 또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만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기억하시고 우리 김은경 선교사님, 범한균 선교사님 성령의 기름으로 날마다 부어주셔서 강건케 하시고 또 모든 사명을 감당하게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오며 한국에 나와 계신 이선희 선교사님, 양은순 선교사님에게도 또 속히 사역의 길을 열어주시고 문을 열어주셔서 돌아가 힘써 주의 일을 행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고 한국에 있는 동안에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주님 앞에 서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님께서 능력의 손으로 붙잡아 모든 간구와 기도에 응답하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